천구백육십칠 년에 보스턴 마라톤이 있었습니다. 언제 있었냐요? 바로 사월 십구 일에 있었다 이겁니다. 자, have no idea는 생각이 없다가 아닙니다. 모르다예요. 모르다. I have no idea. 나는 생각이 없어 이게 아니에요. 나는 몰라. 그녀는 몰랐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시 생략이 돼 있네요. 그러면은 주어가 동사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다 이거죠. 그랬을 때 she was going to, be going to는 뭐뭐 할 것이라고 이거겠죠. 자, 그래서 그 레이스의 역사의 일부가 될 것이라고 될 것이라는 걸 몰랐다. 이렇게 되겠죠. 자, be given 하면은 수동태니까 받다겠죠. The bib number, bib number 하면은 그 등번호 같은 겁니다. 그래서 등번호 이백육십일 번을 받았대요. 자, 그랬을 때 there were 있었습니다. 칠백사십일 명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listed, list 하면 등록하다니까 등록 피피니까 뭐뭐 된이죠. 그러니까 등록된 사람들이 있었다. 어디에요? 그 프로그램, 즉 마라톤 프로그램에 등록이 된 칠백사십일 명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보스턴은 항상 had always been. 자, had always been, had 피피 나왔네요. 역시나 과거 완료니까 뭐보다 더 이전이란 뜻이죠. 더 이전. 그러니까 항상 무엇이어 왔는가 했더니 그때보다도 더 전부터, 그때 당시 이제 이 사월 십구 일보다도 더 이전부터 항상 모여왔어요. 메카여 왔다 이겁니다. 우리 메카라고 하면은 옛날에 그 사우디 쪽에 그 아랍 쪽의 수도였는데요. 메카를 향해서 아랍인들이 막 뭐 절한다 이런 얘기 있죠. 거기에서 온 메카입니다. 그냥 메카예요, 메카. 동경의 대상. 그랬을 때 이 마라톤 달리기 선수에게는 항상 그 맥, 보스톤이 메카여 왔다. 이렇게 왔었다. 언제, 언제 이전에요? 바로 그 사월 십구 일 이전에요. 자, 그리고 이제 스위처가 바로 one of 복수명사. 자, one of 복수명사가 나왔는데, 자, 그 pilgrim이라고 하면 순례자예요. 순례자. 메카를 향해서 이제 막 뭐 가는 동방박사 같은 순례자들. 자, 메카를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 비유적인 표현을 한 거죠. 그래서 그 순례자들 중 하나였어요. 누가요? 이제 그 스위처가요. 그런데 어디에서요? 약이죠. About은 약 the fourth mile, four mile mark. 자, four mile 정도의 어, 마크에 다다라에서 이렇게 되겠죠. 우리 마크라고 하면은 어떤 표시입니다. 표시. 자, 그래서 마크, 마킹하는 거 있죠. 표시. 그래서 레이스 도중 사 마일쯤에서 사 마일 표시쯤에서 there was a man. 누가 있었냐면 한 남자가 있었다 이겁니다. 그런데 어, in the middle of the road. 어디에 있었어요? In the middle of 하면 어디 한가운데죠.
도로 한가운데에 한 남자가 있었다 이겁니다. 그런데 무엇하는 한 남자인지가 이제 뒤에서 요렇게 뒤에서 어, 이 남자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뭐뭐 하는이죠. ing 이거 현재 분사로 쓰인 겁니다. 뒤에서 요 남자 꾸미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위처를 향해서 손가락을 흔들고 있는 도로 한가운데에 있는 한 남자가 있었다. 이렇게 되겠죠. 그는 누구였냐면은 조크 샘플이라는 사람인데요. 자, 이 사람이 누구냐면은 바로 그 레이스의, 자, 경기의 감독이었다는 겁니다. 그 마라톤 감독이었대요. The race director. 그래서 마라톤 경기 감독이었대요. 그가 소리쳤습니다. Scream 하면 소리치다죠. 자, get out of. 우리 the hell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그냥 좀 과하게 욕하는 겁니다. 욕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get out of 하면 어디에서 사라져라 이건데 get the hell이라고 하면 이제 더 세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실전에서 쓰시지 마세요. 그랬을 때 get out of the race 첫 번째로 뭐 하래요? 레이스에서 썩 꺼져 이 얘기한 겁니다. 레이스에서 get out of 하면 어디에서 사라지다요. 나가라. 자, 이 레이스에서 썩 나가라. 그리고 give me, 나한테 뭘 주래요? Give me your number. 나한테 네 번호를 내놔 이런 거죠. 이렇게 이 뭐냐 명령형이 지금 두 가지가 나왔죠. 그랬을 때 그러고 나서 then 그러고 나서 그가 자, 우리 swipe down, 자, swipe라고 합니다. 우리 swipe는 뭐냐면은 이렇게 쓱 이렇게 쓱 훑어 내리다란 뜻이에요. 훑어 내리 훌, 훑다 훑다 후려치다 뭐 이런 겁니다. 이렇게 쓱 훑는 거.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신용카드 같은 걸 긁을 때도 swipe라고 하고요. 아무튼 이렇게 쓱 뭔가 이렇게 쓱 하는 거를 swipe라고 합니다. 후, 여기서는 뭐 후려치다 뭐 후려치다라고 이제 해석이 되는데 어 어쨌거나 swipe down 하면 아래로 훅 이렇게 내려치다 이런 거예요. 자, 그랬을 때 그가 swipe down 했습니다. 그녀의 자, 우리 front라고 하면은 몸에서 전면을 얘기합니다. 전면부. 그녀의 전면부를 이렇게 확 후려치려고 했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제 컴마 ing 나왔죠. 그러면은 분사 구문이니까 하면서겠죠. 하면서. 뭐뭐 하면서. 근데 뭐 하려고 노력하면서요? Tear off 하면은 찢다죠. 그녀의 bib. 그녀의 가슴팍에 있는 그 넘버를 찢으려고 노력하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스위처란 사람이 was so surprised. 우리 so that이 나왔네요. 자, 이거 너무나도 무어해서 이렇게 되겠죠. 너무나도 surprised and frightened. 놀라고 두려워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 surprised 놀란. 감정을 나타낼 때는 그 감정을 느낀 사람한테 피피 쓴다 그랬죠. 그리고 frightened 하면은 두려워하는이 되겠습니다.
너무나도 놀라고 두려워서. 자, 그래서 so that이니까 이제 원인과 결과처럼 해석을 해야겠죠. 그래서 그녀가 돌아섰대요. 뭐 하려고요? 도망치려고요. 이렇게 되는 거죠. Turn은 이제 돌아 도, 돌아서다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샘플이라는 사람이 continue to 계속해서 swipe 후려쳤다 이겁니다. At the bib number. 뭘 향해서요? 바로 그녀의 등에 있는 bib number를 향해서 이렇게 후려치려고 했다 이거죠. 그런데 자, 이제 여기서도 또 having never felt 하고서 여기 분사 구문이 having 피피로 나왔네요. 그러면은 자, 이거 더 이전에 뭐뭐 하면서죠. 그런데 한 번도 느껴보지 않았으면서 그 뭐 그때 당시에 이전에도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feeling이라고 하면 그 당시에 느끼는 거고요. 자, having never felt 하면 그 이전에 한 번도 못 해봤다는 뜻이에요. 더 이전에라는 뜻이 있습니다. 뭐랑 비교했을 때요? 바로 이 동사랑 비교했을 때요. 우리 having 피피가 나오는 순간 이때 원래 있었던 동사는 얘보다 더 과거다 얘기했었죠. 그래서 such 하면 그러한이죠. 그러한 당황스러움과 그리고 자, fear 두려움이죠. 그런 당황스러움과 두려움을 이전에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해서 못하면서 못했으면서 그녀가 이제 궁금해했습니다. 의아해했습니다. 자, 뭐, 뭘 의아해했냐면은 주어가 동사 하는지겠죠. 자, 이거 if 주어 동사는 여기에서는 whether 주어 동사랑 똑같습니다. 주어가 동사 하는지, 주어가 동사 하는지, 즉 그녀가 should step off, step off 하면 벗어나다예요. 벗어나다. 그 경주의 코스에서 벗어나야 하는지 그녀가 궁금 의문을 가졌었다. 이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은 그녀가 그 전에는 한 번도 그러한 당황스러움이나 두려움을 이전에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때 이전에 겪어보지 못했으니까 having pp 써준 거고요. 그래서 그녀가 이제 어땠어요? 구, 이렇게 고민을 했다는 겁니다. 그녀가 step off the course 해야 하는지 이렇게 되는 거죠. 코스에서 벗어나야 하는지. 그러나 그 생각은요 was only a flicker. 자, 우리 flicker라고 하면은 flicker라고 하면은 단 한 번의 잠시의 흥분이란 뜻입니다. 원래는 flicker 깜빡이는 빛 혹은 단 한 번의 잠시의 흥분이란 뜻이에요. 아주 잠깐이었다는 거죠. 그 생각은 아직 잠깐이었어. 이거 잠깐 이렇게 됩니다. 잠깐. 잠깐의 빛.
그녀는 알았습니다. 뭐, 자, 근데 여기 이제 that이 생략이 됐죠. 그러니까 주어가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아는 것의 내용이었겠네요. 자, 그랬을 때 만약에 그녀가 그만둔다면은 아무도 믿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누가 뭐 한다는 걸 믿냐면은 여성들도 달릴 수 있다는 걸 믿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다는 거죠. 이십육 플러스, 우리 이십육 플러스라고 하면 이십육 이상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십구 플러스 뭐예요? 십구 세 이상만 할 수 있다. 뭐 성인 영화 이런 거 십구 플러스 하면은 십구 세 이상만 볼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십육 플러스 하면 이십육 이상의 마일의 이십육 마일 이상의 레이스를 여자도 뛸 수 있다라는 걸 아무도 믿지 않을 걸 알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녀의 감정이 turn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from 나오고 to가 나왔네요. 그러면 어디서 어디로 바뀌었어요? 두려움에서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I have to, 나는 끝내야 돼. This race, 이 경주를. I have to, have to 해야 됩니다. 나는 그래야만 해. 자, 여기 finish the race가 생략이 된 거죠. 지금 심지어 뭘, 뭐로서도 내 손과 무릎으로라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심지어 내 손으로라도 혹은 내 무릎으로라도. 만약에 내가 끝내지 못하면 사람들은 얘기할 거야. 누가 뭐 한다고요? 바로 여자들은 그 할 수 없다. 그 끝내는 것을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할 거다. 이렇게 된 거죠.